중국이 몬스터헌터를 꿈꾸고 있습니다. 바로 텐센트가 서비스할 예정인 왕자영요 월드가 게임 플레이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원작인 왕자영요는 이천십오 년 출시한 모바일 에이오에스 게임으로 중국에선 현재까지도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게임입니다. 그 게임이 육 주년을 맞이하여 오픈월드 액션 게임으로 출시한다고 하는데요. 영상을 보면 동양풍 배경 분위기와 함께 수려한 그래픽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몸에 불꽃을 품고 있는 한 거대한 몬스터와의 전투가 이어지는데요. 우측 상단에는 미니맵과 좌우 하단에는 체력바와 스킬 배치 등 구체적인 인터페이스까지 공개를 했습니다. 회피나 패링 시 스태미나가 소모되는 것을 봤을 때 실제 인게임 플레이 영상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영상을 보면 뛰어난 그래픽과 화려한 스킬을 선보임에도 불구하고 프레임 드랍이 전혀 발생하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액션 게임들의 전투 연출을 보면 수중 위에서의 전투를 꺼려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왜냐하면 이런 정신없는 전투 속에서 물보라의 물리 엔진 표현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술력을 알리고 싶었던 건지 일부러 이런 배경을 선택하지 않았나 생각이 되는데요. 물과 캐릭터의 물리 엔진 반응이 굉장히 자연스럽더군요. 물의 표현뿐만 아니라 캐릭터의 타격 모션이나 몬스터의 반응이 굉장히 자연스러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너무 자연스러운 모션이 그냥 연출된 영상이 아닌지 의심스러울 정도인데요. 솔직히 이렇게만 봐서는 확신이 안 서네요. 이어서 불꽃을 품은 몬스터의 위로 더 거대한 드래곤이 나타나면서 영상은 마무리하게 됩니다. 전체적으로 캡콤이 개발했던 헌팅 액션 게임 몬스터헌터가 오버랩되기도 했지만 그래도 이런 명작 게임을 따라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중국 게임 발전에 무서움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특히 불과 어제 출시했던 엔씨소프트의 리니지더블유가 생각이 안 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이런 리니지류 게임이나 만들 때 중국은 세계 최고의 게임들을 하나둘씩 자신들의 기술력으로 흡수를 하고 있는데요. 과연 우리가 이런 중국 게임을 보면서 표절 게임이라고 비난할 자격이 있는지 되돌아봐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제발 쓰리에나 정신 좀 차려라. 이러다 다 죽어! 왕자영요 월드는 PC와 콘솔로 출시할 예정이며 아직 출시일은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영상 끝에는 트레일러 풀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
嗯，稷下学院呢，建于北海之滨，由庄周、夫子、墨子三贤者所创立，以有无相生的观念，培养了不少英雄。嗯，
比如说我，天才少年东方耀。
<laughs> 嗯，要通过入学考试呢，就得看你能拿出什么样的宝物啦。
不是吧？这是入学考试，居然要打星皇神兽！
冷静点，他没看起来那么可怕。要小心避开他的重击。
好强！
又有纯洁之日，
感觉充满了力量。
幻魔之剑，快上，就是现在！
居然还会这招！这是
这是风暴龙王，怎么会出现在地下？快闪开！王者峡谷究竟发生了什么？
这一切的源头，还是在那个地方。
长安，久违了。
你说，给他的考验会不会太难了？
留给我们的时间不多了。再说，他可是我看中的人，绝对没问题。
啊，还是有点替他担心。贤者把这么困难的事交给他，
星光荡开宇宙，少年闪耀其中，而且还有我在嘛。
哼，希望他不要像你一样臭美。